장의, 소진이 연구한 췌마술을 알지 못하다. 소진은 집에서 온갖 욕을 먹으면서 췌마술을 익혔다. 엄청난 노력의 결과였다. 아니, 악처의 덕이었다. 부인의 하는 욕에 소진은 가슴이 아팠고 이로 인해 더욱 더 정진하였던 것이다. 췌마술이란 고대 중국의 병법모략 전통에서 매우 중요한 개념입니다. 흔히 상대의 마음을 꿰뚫어보는 독심술 혹은 상대 의도를 미리 가늠하는 기술이라고도 합니다. 단순한 심리 읽기가 아니라 상대의 욕망, 두려움, 환경, 언행, 표정 등을 종합적으로 분석해 판단하는 고급 전략 기술입니다. 이 기술을 대화 과정에서 상대방을 순식간에 파악하는 것으로 최고의 경지라고도 합니다. 췌마술을 익힌 소진은 새벽에 집을 떠났습니다. 부모님과 부인이 농사일로 피곤해 지쳐서 곤히 잠을 자고 있을 때 그나마 피해를 주지 않기 위해서 깨우지 않고 새벽에 떠난 것입니다. 가자. 연나라로. 연나라에서 내 뜻을 펼쳐보자. 연나라는 소왕이 다스리고 있었는데 항상 제 나라가 연나라를 쳐들어올 것에 대해서 전전긍긍하고 있었을 때입니다. 소진이 배운 췌마술로 연나라의 약점을 파고든 것입니다. 연소왕은 소진을 극진히 대접했습니다. 제 나라가 우리 연나라를 치려 하는데 무슨 비책이 있겠습니까? 소진은 연소왕이 자기에게 매달리는 것을 보았습니다. 한참을 생각하다가 제게는 제 나라가 연나라를 치지 못하도록 만들 비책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 비책이 무엇입니까? 다급해진 연소왕은 대답을 독촉했다. 이 시기에 연소왕은 연나라가 부국강병을 해야 한다는 생각보다는 현실 위주의 안정적인 정책을 꾸리고 있었다. 제 나라가 쳐들어오면 그것에 대한 대비책이 필요했고 혹 진나라가 쳐들어오면 그것을 막는 데만 필요한 대책을 강구하면 됐던 것이다. 소진의 꿈과는 멀었던 것이다. 소진은 연나라의 재상의 신분으로 제나라를 직접 찾아갔습니다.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다음 이야기 기대해보세요.